아가미. 군복 빨래 작업은 봄에서 가을까지 계속되었다. 마동수가 왼쪽으로, 이도순은 오른쪽으로 빨래를 비틀었다. 추첨에 떨어져서 일당이 없을 때도 이도순은 빨래터에 나와서 일을 거들었다. 가을 장마에 빨래가 썩어서 벌레가 슬었다. 마동수는 드럼통 밑에 화덕을 파서 불을 떼고 잿물을 풀어서 빨래를 삶았다. 이도순이 강물에서 떠내려오는 파목을 주워왔고 마른 빨래를 걷어서 꾸렸다. 빨래거리가 없는 날 마동수는 경부선 철로가에 흩어진 코크스 찌꺼기를 주워서 풀빵 굽는 노점상에 팔았다. 날이 저물면 마동수는 우암동 피난민 수용소에서 잠을 잤다. 그 자리는 소시장이었는데 전쟁이 나서 소거래가 끊어지자 가축우리에 문짝을 달고 바닥을 깔아서 피난민을 수용했다. 이도순은 마동수의 수용소로 거처를 옮겼다. 이도순은 거처를 옮겨간 경위를 잘 기억하지 못했다. 마장세와 마차세는 거기서 태어났다. 이 년 터울이 났다. 가축우리에서 어떻게 두 아이가 생겨날 수 있는 것인지 이도순은 잘 기억할 수 없었다. 땅 밑에서 풀이 돋고 나무에 잎이 달리듯이 아이가 생긴 것이라고 죽기 며칠 전에 이도순은 생각했다. 장남 마장세가 태어난 지 이십팔 년 후에 마동수가 죽던 날 차남 마차세가 여자친구와 술 마시다가 우리 엄마하고 아버지가 관계에서 날 낳았다는 걸 나는 믿을 수가 없어 라고 말했는데 마차세가 자신이 점지될 때의 사정을 정확히 알고 한 말은 아닐 테지만 부모의 신산스러운 삶과 그 사이에서 태어나는 일에 어이없음을 말한 것으로 봐서 마차세의 의구심이 전혀 근거 없지는 않다. 둘째 아들 마차세를 임신한 지 삼 개월이 지났을 때 이도순은 태아를 낙태하러 산부인과에 갔었다. 전투는 끝났지만 전쟁의 찌꺼기는 널려 있었다. 마동수는 약초를 찾는다며 낙동강 풀숲을 뒤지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날이 많았다. 가끔씩 약초를 팔았다면서 쌀 두어 말 값 정도의 돈을 가져다 주었다. 이도순은 빈 축사 한 칸을 얻어서 닭 오십 마리를 길렀다.
이도수는 두 바퀴 달린 손수레를 끌고 부두의 생선 장터를 돌면서 생선 내장과 야채 쓰레기를 실어와 배합 사료에 버무려서 닭을 먹였다. 닭들은 깃털에 윤기가 흘렀다. 초겨울에 똥구멍이 빠지는 병이 돌아서 닭들은 아래로 피를 지리면서 비실거렸다. 급성 전염병이었다. 이도수는 폐사 직전의 닭을 닭구이집에 팔았다. 닭을 처분하던 날 이도수는 뱃속의 아이를 지우기로 결심했다. 네 달로 접어들고 있었는데 태아가 몸집이 커서 긁어내기는 어렵고 집게로 집어내야 한다는 시장 여자들의 말에 이도수는 겁에 질렸다. 산부인과는 개천을 복개한 상판 위에 기둥을 박아서 지은 건물의 이 층이었다. 상판 밑을 흐르는 개천의 악취가 건물에 스며 있었다. 의사는 외출 중이었고 어린 간호원이 지키고 있었다. 점심 드시러 나가셨는데 늦으시네요. 낮술을 하시는지. 먼저 온 여자 두 명이 대기실에서 잡지를 들추고 있었다. 이도수는 세 번째 자리에서 의사를 기다렸다. 눈 화장이 짙은 여자들이 껌을 씹어서 딱딱 소리를 냈다. 열려진 문틈으로 수술실 안이 보였다. 흰 침대 한 개와 조명등 한 개뿐이었다. 여자의 다리를 벌려서 묶는 끈이 침대 옆에 늘어져 있었다. 쓰레기통에는 피 묻은 거즈와 내용을 알 수 없는 뭉클한 것들이 신문지에 쌓여서 버려져 있었다. 오후 네 시가 넘었는데 의사는 오지 않았다. 문 닫을 시간이 가까워 왔는지 간호원이 불기 없는 조개탄 난로를 수석거렸다. 먼저 왔던 여자들은 의사 만나기를 포기하고 돌아갔다. 이도수는 대기실에 혼자 남았다. 흐린 날의 초저녁이 일찍 어두워지고 있었다. 간호원이 조개탄의 재를 긁어냈다. 더 기다리시겠어요? 간호원의 말은 그만 가보라는 어조였다. 이도수는 입덧의 구역질을 삼켰다. 산부인과 유리창 밖으로 산동네 비탈길이 가까이 보였다. 저녁 찬거리를 사던 여자들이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다. 철사로 엮은 시장 가방 속에 고등어, 두부, 무, 배추가 담겨 있었고 대파가 가방 위로 구부러져 있었다. 어두워지는 거리에 찬바람이 불어서 여자들은 손으로 입을 막고 종종 걸음을 쳤다. 장을 봐서 집으로 돌아가는 여자들이 산동네로 올라가는 비탈길 저쪽으로 사라질 때까지 이도수는 유리창 너머로 여자들을 바라보았다. 대기실은 춥고 어두웠다. 간호원이 말했다. 죄송합니다. 중절하실 거지요? 다음에 오실 날짜를 잡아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이도수는 의사 기다리기를 포기하고 병원 밖으로 나왔다. 장을 보러 가야 하나. 집에는 반찬거리가 없었다. 밀 전병이 먹고 싶어서 이도수는 시장에 들러서 밀가루와 식용유를 사가지고 집으로 돌아왔다. 이도수는 남편 마동수가 죽은 후에 팔 년을 더 살았다. 이도수는 생애의 고비마다 그 산부인과에 낙태하러 갔던 일을 넋두리했다. 큰아들 마장세가 고등학교에서 패싸움을 하고 정학을 맞았을 때, 교통사고를 당했을 때, 군에 입대해서 베트남 전쟁에 끌려갔다는 소식이 왔을 때, 남편이 오랫동안 집에 오지 않을 때, 이도수는 아들을 붙잡고 그 산부인과의 겨울날을 넋두리했다. 마차세가 육군에 입대하는 날에도 이도수는 용산역 입영열차 플랫폼에 나와서 아들을 붙잡고 울먹이면서 이십여 년 전의 일을 말했다. 넌 태자리가 험해서 고생이 비켜갈 거다. 그때 마차세는 쓰레기 적환장을 거쳐서 먼 바다를 떠도는 핏덩이 한 줌을 생각했다. 고등학교 시절에 장남 마장세는 어머니의 넋두리가 시작되면 그만하라고 소리 지르면서 자리를 피했다. 마장세는 자신의 출생 설화도 동생의 것과 크게 다르지 않으리라고 생각했지만 묻지는 않았다. 마장세는 교과서를 학교에 두고 책가방 없이 늘 밖으로 나돌았다. 서울로 이주한 후에도 마동수는 한 달에 한 번꼴로 집에 다녀갔다. 전셋값이 올라서 이도수는 자주 이사를 했다. 손수레에 이부자리와 장독을 싣고 마장세가 끌고 마차세가 밀었다. 마동수는 동네 복덕방이나 우편 배달부, 야경대원을 수소문해서 이사간 집을 찾아왔다. 마동수는 소고기 두어 근이나 고등어 너댓 마리를 들고 왔다. 쌀 반가마니를 지게꾼에 지어서 온 적도 있었다. 남편이 집에 오면 이도수는 밥상을 차려주고 나서 건넌방으로 들어가서 나오지 않았다. 마동수는 약초를 찾으러 다닌다고 했는데 이도수는 남편의 행방을 묻지 않았다. 마동수는 기침을 쿨럭이며 왔다가 하룻밤을 자고 나서 기침을 쿨럭이며 갔다. 기침소리는 묵어서 몸에 붙어 있었다. 마차세는 그 기침소리를 아버지가 오고 가는 소리로 알았다. 마차세가 중학교 삼 학년이던 해 십이월 이십오일에 마동수는 새벽 네 시에 집에 왔다. 이날은 야간 통행금지가 해제되는 날이었다. 새벽에 대문 흔드는 소리에 마차세는 잠이 깼다. 옆에서 자던 어머니가 돌아 누웠다. 마차세는 마당으로 내려갔다. 이도수는 또 돌아 누웠다. 대문 밖에서 기침소리가 쿨룩거렸다. 어둠 속에서 아버지가 추위에 웅크리고 있었다. 머리카락이 헝클어졌고 술 냄새가 났다.
마동수는 식은 녹두지짐 몇 장과 땔나무 한 묶음을 들고 있었다. 마동수는 녹두지짐을 내밀면서 말했다. 식었다. 데펴 먹어라. 라면서 마동수는 건넌방으로 들어갔다. 건넌방은 냉골이었다. 마차새는 아버지가 들고 온 땔나무로 건넌방 아궁이에 불을 지폈다. 젖은 아궁이가 연기를 토해내서 마차새는 눈물을 찔끔거렸다. 아버지는 왜 집에 오지 않는 것일까? 아니다. 아버지는 왜 집에 오는 것일까? 그 두 가지 의문이 동시에 떠올랐다. 마차새는 그 어느 쪽도 알 수 없었는데 그 두 개의 의문은 한 개의 의문인 듯 싶었다. 마차새는 아버지가 헤집고 다니는 세상의 가장자리가 떠오르지 않았다. 아버지는 그 가장자리를 넘어서 저쪽으로 아주 건너갈 것인지를 망설이다가 집으로 돌아오는 것이라고 마차새는 짐작했다. 마지막 장작을 아궁이에 밀어놓고 마차새는 건넌방으로 들어갔다. 아버지는 모로 누워서 잠들어 있었다. 마차새는 요 밑으로 손을 넣었다. 방바닥에서 희미한 온기가 느껴졌다. 아버지는 숨을 몰아쉬었다. 숨을 쉴 때마다 주름진 턱 밑이 벌컥거렸다. 마차새는 그 턱 밑 살이 무트로 끌어올려진 물고기의 아가미처럼 느껴졌다. 다음날 저녁에 어디서 구했는지 아버지는 돈이 든 봉투를 마루 위에 내놓고 집을 나갔다. 아버지는 초저녁에 어스름 속으로 걸어갔다. 보름 후에 아버지는 다시 집에 왔다. 아버지는 작은 항아리를 들고 있었다. 민물 게장이다. 남쪽에서 가져왔다. 귀한 거다. 밥에 비벼 먹어라. 그날 아버지는 마차새를 데리고 이발소에 갔다. 동네 국민학교의 군의 이발소였다. 마차새는 아버지와 나란히 이발의자에 앉았다. 거울에 비친 두 얼굴이 똑같아서 마차새는 흠칫 놀랐다. 어디라고 딱히 말할 수 없는 그늘까지도 두 얼굴은 닮아 있었다. 마차새는 헤어날 수 없는 사슬에 옥죄어 있는 느낌이었다. 방과 후에 학교 운동장은 비어 있었고 운동장 너머로 해가 지고 있었다. 노을이 내리는 빈 운동장이 이발소 거울에 비쳤고 그 위에 닮은 얼굴 두 개가 떠 있었다.
거울 위쪽 벽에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노하지 말라 라는 글귀가 붙어 있었고 그 옆에 추수가 끝난 들판에서 허리를 굽혀서 이삭을 줍는 서양 여자의 그림이 걸려 있었다. 이발사가 가죽 뒤에 면도칼을 문지르고 아버지의 의자를 뒤로 젖혔다. 아버지의 턱 밑이 거울에 비쳤다. 후골은 잔주름에 덮여 늘어졌고 수염은 끄트머리가 바스라져 있었다. 숨을 쉴 때마다 턱 밑이 벌컥거렸다. 그때도 아버지의 턱 밑은 무트로 올려져서 벌컥거리는 물고기의 아가미처럼 보였다. 아버지는 눈을 감고 있었다. 아버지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일까? 아버지의 숨이 가르릉거렸다. 뒤로 젖혀진 아버지의 머리 너머로 빈 운동장에 어둠이 내렸고 저무는 마을에 불이 켜졌다. 마차새는 아버지가 어둠 속으로 증발해버릴 것 같은 조바심을 느꼈다. 그 조바심에는 사슬을 끊으려는 충동이 섞여 있었다는 것을 그때 마차새는 알지 못했다. 생물 시간에 교사는 말했다. 모든 조류, 양서류, 포유류의 먼 조상은 물고기다. 삼억 육천만 년 전에 웬 물고기의 종족들이 물에서 무트로 옮겨 살기 시작했다. 그 후 수천만 년의 세월이 지난 후에 물고기의 지느러미가 날개로 변해 새는 날아갔고 다리로 변해 길짐승은 달려갔다. 맨 처음 무트로 올라온 물고기는 지상의 공기를 받아들이느라고 아가미가 쓰라렸다. 물고기는 쉴 새 없이 아가미를 벌컥거리다가 죽고 또 죽었다. 아가미는 지상의 공기에 쓸리면서 피를 흘렸고 그 아가미가 날짐승과 길짐승의 허파가 되었다. 교사는 삼억 육천만 년 전 물고기의 화석을 칠판에 그렸다. 그림 속에서 물고기의 아가미는 턱 밑으로 튀어나와 늘어져 있었다. 교사는 물고기 그림에 눈알을 그려 넣었다. 물고기가 삼억 육천만 년 건너의 세상을 빤히 쳐다보았다. 이 학년 이 학기 때였다. 그런데 그 물고기는 왜 무트로 올라온 것일까? 동부전선 지오피에서 네 애비가 죽고 나니 있던 인간인지 없던 인간인지 헷갈려 멍하구나 라는 어머니의 편지를 받았을 때도 마차새는 그 아득히 먼 물고기와 이발소 거울에 비치던 아버지의 턱 밑 후골을 떠올리고 있었다. 날이 저물면 고지의 새들은 붉은 하늘을 건너서 능선이 겹친 저편 숲으로 날아갔다. 그 새들의 허파에서도 아득히 먼 물고기의 아가미가 벌컥거리고 있다는 것이 생물교사의 말이었다.
마동수가 죽기 한 달 전에 이도순은 동네 성당의 젊은 신부를 마동수에게 보냈다. 이도순은 고관절에 금이 가기 전에 성당 식당에서 허드렛 일을 하고 신부의 미사복을 세탁해주고 있었다. 이도순은 마동수의 마지막 시간에 영적 인연이 있으리라고는 믿지 않았지만 신부를 모심으로써 마동수와 관련된 생애에 마침표를 찍으려 했다. 그것이 이도순의 작별의식이었다. 신부가 배 안에 들어와서 병석 옆에 앉았다. 마동수는 배에 호스를 꽂고 누워 있었다. 신부는 이도순의 부탁으로 왔다고 말했다. 마동수는 실눈을 떠서 신부를 힐끗 보고 눈을 감았다. 신부는 죄의 사함을 믿고 영생으로 다시 태어나는 종부의 의미를 간단히 설명했다. 마동수님은 영생을 원하십니까? 마동수가 고개를 저었다. 얼굴에 아무런 표정이 없었다. 신부가 또 물었다. 마동수님은 죄의 사함과 부활을 믿으십니까? 마동수는 다시 고개를 저었다. 얼굴에 아무런 초점이 없었다. 신부가 다시 물었다. 마동수님은 새로운 이름으로 다시 태어나기를 원하십니까? 마동수가 다시 고개를 저었다. 마동수가 눈을 떠서 신부를 바라보았다. 텅 빈 눈이었다. 신부가 고개를 숙였다. 신부는 새로운 이름으로 마동수를 씻길 수 없었다. 다음 날 신부는 결과를 묻는 이도순에게 말했다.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마차세는 아버지가 종부를 거절한 얘기를 매장이 끝난 후 어머니에게 들었다. 다시 지오피 매복진지로 돌아가서 마차세는 어쨌거나 아버지가 신부를 물리치고 혼자서 죽기를 원했다면 아버지의 소망은 이루어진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날도 매복진지에서 마차세는 아버지 목 밑에 아가미를 떠올렸다.